초겨울 문턱에서 기온 폭락, 한반도 이번 주 한파 직격탄 예고. 태풍, 한파, 한기, 삼중재난이 동시에 몰려온다. 십일월 십일 일요일 오후, 아직 가을 햇살은 따뜻하지만 그 뒤편엔 이미 시베리아의 냉기가 도심을 향해 밀려오고 있습니다. 내몽골 고원에서 팽창 중인 시베리아 초고기압이 서서히 남하하며 북서풍이 한반도 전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기상 레이더는 이미 서해 북부 상공에서 차가운 한기전선의 형성을 포착했습니다. 대륙권 상층에서는 북만주 한기 중심이 폐곡화, 강력한 냉기가 쏟아져 내려오며 곧바로 초겨울 한파 패턴으로 전환될 조짐입니다. 괴물 태풍 응, 필리핀 초토화 임박. 필리핀 마닐라 동쪽 삼백육십 킬로미터 해상, 이십육 호 태풍 응은 괴물급으로 팽창 중입니다. 중심기압 구백사십 헥토파스칼, 최대 풍속 초속 사십칠 미터, 시속 백칠십 킬로미터, 강도 매우 강, 카테고리 사 등급, 이동속도 시속 삼십오 킬로미터, 서북서 방향. 오늘 밤 중심 풍속 초속 오십 미터에 달하는 최성기에 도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필리핀 북부 루손섬을 직격하는 수준. 건물 붕괴, 통신 두절, 전력망 마비 등 대규모 피해가 우려됩니다. 태풍은 내일 십일일 내륙 통과 후 남중국해로 진출, 십삼 일엔 대만 남부 가오숑 인근 접근이 예상됩니다. 그러나 삼천 미터급 산맥을 넘으며 급속히 약화되어 열대 저압두 티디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파 전조, 서울 오 도, 강원 마이너스 삼 도. 십일일 새벽부터 시베리아 한기가 본격적으로 한반도에 상륙합니다. 아침 기온 마이너스 이에서 십일 도, 서울 오 도, 대전 오 도, 부산 구 도. 낮 기온 칠에서 십사 도, 서울 십 도. 특히 경기 북부, 강원 내륙은 영하 삼, 사 도까지 떨어지며 첫 얼음, 서리 가능성도 높습니다. 십이일 새벽에는 복사냉각 효과가 더해져 일부 내륙은 마이너스 오 도 이하로 급강하할 것으로 보입니다. 낮에는 십오 도 내외로 회복되겠지만 일교차 이십 도, 한파보다 위험한 기온 롤러코스터가 시작됩니다. 겨울의 문이 열렸다. 십사 일 이후 전면 한기 돌입. 십사 일 전후로 시베리아 고기압이 재확장하면서 한반도 전역이 차가운 공기에 완전히 잠식됩니다. 일시적으로 태풍 잔해가 남긴 수증기가 대만 인근에서 대기 불안을 유발해 남쪽 기온이 일시 완화될 수 있지만 곧 이어 또 한 차례 급락이 찾아옵니다. 체감 기온은 영하권, 중부 내륙은 첫 한파특보까지 예정되고 있습니다. 기상청 긴급경보. 이번 주는 가을의 마지막이자 겨울의 시작입니다. 일교차가 극심하고 찬 공기가 갑자기 밀려듭니다. 건강관리와 난방점검을 서두르십시오. 따스한 햇살 뒤엔 시베리아의 칼바람이 숨어있다.
한낮의 포근함에 속지 마세요. 밤부터는 북서풍이 돌변하며 십일 일 아침부터 한파가 직격탄처럼 몰려칩니다. 외출 시 두꺼운 겉옷 필수. 난방 보온 대책 조기 점검. 농작물 냉해, 결빙주의. 정리. 이번 주 기상 키워드. 구분, 내용. 태풍. 이십육 호 태풍 응. 대만 관통 후 소멸, 전망. 기온. 십일 일 십이 일 새벽 영하권 급강하. 한기. 시베리아 고기압 남하, 초겨울형 대기 완성. 위험. 일교차 극대화, 첫 한파 결빙주의. 겨울은 오고 있다. 그 찬 공기가 도심을 덮기 전 지금이 마지막 준비의 시간이다.
태풍은 끝났지만 폭풍은 이제 시작이다. 이십육 호 웅의 잔류 에너지 폭발 임박. 한반도 남쪽으로 십일월 중순 대재앙급 한파 직격탄. 필리핀을 초토화시킨 이십육 호 태풍 웅. 이 괴물 태풍은 대만으로 향하며 약화되고 있지만 문제는 사라진 태풍이 아니라 그가 남기고 간 에너지의 유령입니다. 대만과 남중국해 상공에 머무는 열대 수증기와 잔열. 그 뜨거운 에너지가 편서풍을 타고 한반도 남쪽으로 밀려옵니다. 이 수증기가 시베리아 한기, 즉 시베리아 고기압과 충돌하면 남부지방엔 돌발성 폭우, 제주 남해안엔 강풍과 돌풍, 그리고 겨울 초입에 비극적인 폭풍구름대가 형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기상청은 긴급히 경고했습니다. 태풍의 잔류 에너지가 북쪽 한기와 충돌할 경우 늦가을 한복판에서 폭풍성 비구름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십사 일 진짜 겨울 시작. 한반도 시베리아 냉기 직격. 십일월 십사 일 목요일, 시베리아 초고기압이 중국 중북부를 완전히 장악하면서 한반도 전역은 겨울형 대기 구조로 급속히 전환됩니다. 아침 기온 마이너스 오에서 사 도, 서울 영 도, 강원 마이너스 칠 도, 낮 기온 육에서 십삼 도. 강원 산지 경기 북부 첫 얼음 서리 관측 가능. 맑은 하늘 아래 복사 냉각에 겹치면 십오 일 금요일 새벽에는 서울도 영 도 안팎, 강원 평지는 마이너스 칠 도 이하로 추락할 전망입니다. 기상청 관계자는 말했습니다. 이번 주는 가을의 종착점이자 겨울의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난방 점검과 방한 대비를 서둘러야 합니다. 가을의 끝, 겨울의 문이 열린다. 생존 체크리스트. 복장 경보. 아침 저녁 급격한 냉각. 외출 시 두꺼운 겉옷 필수. 실내 관리. 결로 감기 예방을 위해 습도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유지. 농작물 주의. 서리 피해 대비 비닐하우스 보온 덮개 조기 설치. 해상경보. 서해 남해 강풍 높은 파고 지속. 어선 조업 자제.
십일월 하순, 입동 후 첫 한파특보 임박. 십오일 금요일 이후 시베리아 한파가 재차 남하하며 서울 마이너스 이 도, 강원 마이너스 칠 도, 낮에도 십 도 이하의 혹한이 찾아옵니다. 강원 산간에는 첫눈발, 충청 내륙엔 결빙주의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점부터 한반도는 완전히 겨울 모드로 전환. 예시적 온화기 후 둘째 한계 남하로 또다시 급강하가 예고됩니다. 정리 키워드, 이번 주 재난의 삼중주. 태풍 이십육 호 웅의 잔류에너지 남하. 수증기, 열대 잔열과 시베리아 한기 충돌. 기온 십일월 십사일에서 십오일 전국 급속 냉각. 현상, 남해안 돌풍, 폭우, 중부 영하권 한파. 전망, 입동 후 첫 한파특보 가능성. 한 줄 헤드라인, 뉴스 속보급 재난 타이틀. 태풍은 떠났지만 한파는 시작됐다. 십일월 겨울의 문이 열린다. 이십육 호 웅의 잔류에너지 폭발, 남해안 비한파 이중공격 예고. 대만을 덮친 태풍의 유령, 이제 한반도로 향한다. 열대 열기와 시베리아의 냉기 충돌, 폭풍의 주간 테막. 입동 후 첫 한파경도 임박, 서울도 영하권 추락. 마무리, 계절의 문턱에서. 가을은 이미 끝났다. 찬바람이 골목을 스치고 하늘은 겨울의 냄새를 품었다. 오늘의 맑은 햇살은 매일의 한파를 예고한다. 태풍은 사라졌지만 폭풍은 이제 시작이다. 십일월 계절이 뒤집힌다.
사라지는 태풍, 남겨진 폭풍. 이십육 호 엉, 대만 관통 후 소멸. 그러나 잔류 에너지가 한반도를 흔든다. 필리핀을 폐허로 만든 이십육 호 태풍 엉, 십삼 일 새벽 대만 남부 가오슝을 직격한 뒤 산악 지형에 부딪히며 세력이 붕괴될 전망입니다. 하지만 태풍은 사라져도 그 에너지는 남습니다. 대만과 남중국해, 오키나와 해역에 갇힌 열대 수증기와 잔류 열기가 북쪽에서 밀려오는 시베리아 한기와 충돌한다면 한반도 남쪽 하늘에서 폭풍성 비구름대가 폭발적으로 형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기상청 긴급 분석. 태풍의 잔류 에너지가 한기와 충돌할 경우 겨울 초입에 폭풍성 비구름대가 형성될 수 있다. 십일월 십육일 십칠일 남부 폭우 돌풍 가능성. 지에프에스 모델 제주 남해안 중심 폭우 시뮬레이션. 이씨엠더블유에프 모델 국지성 돌풍 예측 유지. 예상 피해 항공, 해상교통 차질, 해안가 강풍 피해. 순간 풍속 이십 미터 per sec, 비구름대 급성장. 태풍이 떠난 자리를 폭풍의 유령이 채웁니다.
한파 후엔 미세먼지 폭탄? 십일월 극단의 날씨 롤러코스터. 십칠 일 이후 시베리아 고기압이 잠시 약화되며 십팔 일에서 십구 일엔 전국이 맑고 건조한 하늘을 되찾습니다. 하지만 평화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남서풍이 불어오면 기온은 다시 상승, 대기 정체에 의해 미세먼지 농도 폭등이 예고됩니다. 십일월 십팔 일에서 이십일 일 수도권, 충청권 중심 피엠 이 점 오 나쁨 단계 가능성. 바람 약화, 정체된 오염물질, 숨막히는 하늘. 환경부, 국외 오염 유입이 겹치면 중서부 공기질이 최악 수준으로 악화될 수 있다. 한파 후 해빙, 스모그, 십일월에 기상 삼 단 충격. 시기, 기온 경향, 날씨 특징, 주요 포인트. 십일월 십일 일에서 십사 일, 평년 아래, 맑음, 남해안 약한 비. 시베리아 한기 남하, 복사냉각 극대화. 십일월 십오 일에서 십칠 일, 급강하, 삼에서 오 도 정도 아래. 한랭전선 통과, 강풍. 첫 한파, 체감온도 급락. 십일월 십팔 일에서 이십일 일, 점진적 회복, 맑고 정체. 미세먼지, 대기질 악화. 십일월 이십일 일에서 이십사 일, 평년 수준. 약한 비, 눈 가능성. 이동성 고기압 및 저기압 교차. 계절의 문턱, 긴장되는 대기. 가을의 온기는 사라지고 시베리아의 냉기가 도시 골목을 파고듭니다. 태풍이 떠난 하늘에는 한파와 스모그의 그림자가 드리워집니다. 태풍은 사라졌지만 그 여운은 남았다. 한파와 미세먼지가 교차하는 극단의 십일월, 계절의 반전 드라마가 이제 시작됩니다. 포털 헤드라인 후보, 충격형. 태풍은 죽었지만 에너지는 살아있다. 한반도 폭풍의 주간 돌입. 이십육 호 엉 소멸 후폭풍, 한파, 미세먼지, 폭우 삼중고 예고. 대만 관통 후 사라진 태풍, 남긴 수증기가 한반도를 덮친다. 폭풍이 지나간 자리, 십일월, 한파와 스모그가 온다. 태풍의 잔해, 미세먼지의 시작, 계절의 전쟁이 시작됐다. 엔딩. 기온은 떨어지지만 마음은 따뜻하게. 차가운 바람이 불어와도 서로를 향한 온기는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겨울의 문턱에서 당신의 하루가 조금 더 따뜻하길 바랍니다.
태풍은 사라졌지만 에너지는 살아있다. 이십육 호 태풍 엉 소멸 후 폭풍, 한반도 초겨울 대격변 예고. 필리핀을 폐허로 만들었던 이십육 호 태풍 엉이 십삼 일 새벽 대만 남부 가오슝을 강타한 뒤 삼천 미터급 산악지형을 넘으며 급속히 약화, 결국 대만 북동 해상에서 소멸 수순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끝이 아닙니다. 태풍은 사라졌지만 그 에너지는 여전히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남중국해와 오키나와 인근 해역에 남은 열대 수증기와 잔류 열 에너지, 그리고 북쪽에서 내려오는 시베리아 한기가 충돌하면 한반도 남부 하늘에서 폭발성 비구름대와 강풍성 돌풍이 형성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지에프에스 모델 십육, 십칠 일 제주 남해안 폭우 가능성, 이씨에프더블유 모델 약화된 경향이지만 돌풍 난류 유지, 공통 예측, 대기 불안정 심화, 국지폭풍 주의. 열대가 물러가면 시베리아가 온다. 초겨울 한파의 급습. 태풍의 잔해가 사라진 뒤 하늘을 덮는 것은 시베리아 고기압의 철권입니다. 십일월 십사일 이후 한반도는 완전한 겨울형 대기 구조로 전환됩니다. 십오일 새벽 서울 영 도, 강원 마이너스 육 도, 평양 마이너스 십 도. 낮 기온 칠에서 십 도, 체감온도 영하권. 강원 산지 첫눈 가능성. 기상청은 이번 기온 급락을 가을을 끝내는 첫 일격이라고 평가하며 이번 주말부터는 완전한 겨울의 문턱이 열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파가 끝나면 미세먼지가 시작된다. 초겨울의 함정. 십칠 일 이후 한기가 잠시 물러가면 십팔 일부터 십구 일 사이 전국은 다시 맑고 전고해집니다. 하지만 바람이 약해지며 대기 정체, 오염물질 축적, 미세먼지 폭탄이 예고됩니다. 십일월 십팔 일부터 이십일 일 수도권 충청권 중심 피엠 이 점 오 나쁨도 매우 나쁨 단계 가능성. 바람 약화, 대기 정체, 숨막히는 초겨울 하늘. 노약자 호흡기 환자 외출 자제 권고. 환경부는 국외 유입 플러스 국내 정체가 겹치면 중서부 공기질이 올가을 최악 수준으로 치솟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십일월 세 번의 충격, 한파, 해빙, 스모그. 시기, 기온 경향, 날씨 특징, 주의 포인트. 십일월 십 일에서 십사 일 평년보다 낮음, 맑음, 남해안 약한 비, 시베리아 한기 남하, 복사냉각 강화. 십일월 십오 일에서 십칠 일 삼에서 오 도 급강하, 한랭전선 통과, 강풍, 첫 한타, 체감온도 급락. 십일월 십팔 일에서 이십일 일 점진적 회복, 맑고 정체, 미세먼지, 대기오염 심화. 십일월 이십이 일에서 십이월 초 평년 수준, 약한 비, 눈 가능, 이동성 고기압, 저기압 교차. 가을은 사라지고 계절은 전쟁 중이다. 도시의 골목까지 스며드는 시베리아의 냉기, 그 뒤를 따르는 스모그의 그림자. 태풍은 끝났지만 폭풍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한파와 미세먼지가 번갈아 몰아치는 십일월, 겨울의 문턱에서 기후의 반전 드라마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기온은 떨어지지만 마음은 따뜻하게, 찬바람이 몰아쳐도 서로의 온기를 잊지 않는 계절. 이번 한파가 지나가면 진짜 겨울이 시작됩니다.